안녕하세요, 블랙스완입니다. 자, 삼성전자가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죠. 이 에이피칩 시장에서 삼 분기 시장 점유율 삼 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입니다. 삼성전자는 십이 퍼센트의 점유율로 지난해 삼 분기 십육 퍼센트보다 사 퍼센트포인트 하락을 했습니다. 전분기 대비로도 일 퍼센트 떨어졌지만 순위는 공동 사 위에서 공동 삼 위로 한 단계 올라섰습니다. 자, 이번에 좀 놀라운 것은 퀄컴을 따돌리고 대만의 미디어텍이 점유율 일 위를 차지했다는 건데요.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에 따르면 점유율 삼십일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일 위에 올랐다고 합니다. 자, 이 미디어텍의 모바일 에이피칩 시장 점유율 일 위는 어, 이번이 처음인데요. 어, 미국의 화웨이 제재로 인한 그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샤오미와 오포, 비보 등 이런 중저가 스마트폰 제조사들이 상대적으로 저렴한 미디어텍의 에이피를 사용했고, 어, 화웨이 또한 미국의 제재로 어, 미디어텍 에이피를 상당량 구매하기도 했습니다. 자, 미국의 중국 때리기로 인해 어, 화웨이 관련 소부장들의 변화가 상당히 어, 눈에 띄는데요. 이런 중저가 브랜드에서는 삼성전자의 모바일 에이피 역시 그 사용량을 늘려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향후 어, 중저가 폰 시장에서 어, 삼성전자의 모바일 에이피 매출을 기대해 보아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시장 점유율 이 위로 밀려난 퀄컴은 음, 전년 동기 대비 이 퍼센트 하락한 이십구 퍼센트를 차지했는데요. 하지만 퀄컴의 시장 점유율 이 위는 잠시 밀려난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이실리콘의 공급 문제로 인해 삼 분기에도 파이브지 칩셋 등 하이엔드 부분에서는 큰 폭의 점유율 상승을 기록했었고, 이 같은 추세는 당분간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자, 특히나 음, 애플의 아이폰 십이가 파이브지로 출시가 되면서 사 분기 이후 출하되는 전체 스마트폰의 삼분의 일이 파이브지가 될 것으로 보여서 퀄컴의 매출은 앞으로 더 많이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중국의 하이실리콘은 일 분기 이십 퍼센트, 이 분기 십육 퍼센트에 이어서 삼 분기에 십이 퍼센트로 급격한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화웨이의 자회사인 이 하이실리콘 역시 화웨이 제재를 같이 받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삼성전자는 애플, 하이실리콘과 함께 점유율 공동 삼 위를 차지했는데요. 자, 화웨이가 빠진 자리를 차지하려는 이 오포, 비보, 샤오미 등 중국의 스마트폰 제조업체들의 생산량이 늘어나면서 삼성전자의 엑시노스가 그 반사이익을 볼 것으로 보인다는 분석인데요. 자, 최근 엑시노스 에이피 라인업을 보시면 저가에서부터 하이엔드급까지 정말 다양하게 세분화하고 있죠.
동시에 이번에 처음으로 중국 현지에서 엑시노스 에이피 프로모션도 진행을 하면서 이 중국향 마케팅에 공을 들이는 모습입니다. 자, 이미 이 비보의 엑스육십 스마트폰에 삼성의 엑시노스 천팔십을 탑재했고, 샤오미에서도 이번에 엑시노스 이천백을 탑재하기로 하는 등 향후 이 중국향 엑시노스 판매량이 늘어나면서 하이실리콘이 빠진 그 빈자리를 빠르게 채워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삼성의 모바일 에이피칩 점유율 상승과 매출 향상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삼성의 엑시노스 모바일 에이피칩을 판매하게 되면 어, 삼성 시스템 엘에스아이 사업부의 매출이 늘어나고 어, 삼성 파운드리에서 또 생산을 하게 되니까 어, 파운드리의 매출까지 향상이 됩니다. 어, 그렇게 두 마리 토끼를 잡으면서 원가 절감까지 가능한 구조인 거죠. 자, 그러니까 엑시노스를 많이 팔면 팔수록 좋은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내년 일월에 출시될 삼성전자의 모바일 에이피인 엑시노스 이천백이 퀄컴에 의존하고 있는 이 에이피칩을 대체할 수 있을지 그 기대가 된다는 기사가 있는데요. 자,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삼성전자가 올 삼 분기에 퀄컴과 대만의 미디어텍으로부터 구매하고 이 지불한 모바일 에이피칩 금액이 무려 사조 오천구백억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자, 전년 동기 대비 구십칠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라고 하는데요. 이천십팔 년도에 에이피 구매 대금인 이조 원대에 비교하면 최근 삼 년 사이에 두 배 이상 급증한 셈입니다. 자, 미디어텍의 에이피는 어, 삼성의 중저가 스마트폰에 탑재하기 때문에 결제 대금의 대부분은 퀄컴의 스냅드래곤 구매에 사용이 됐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만큼 고성능의 하이엔드급 스마트폰에서는 아직 퀄컴의 에이피칩이 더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퀄컴의 의존도 역시 높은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그로 인해서 삼성 무선사업부의 수익성에는 좋지 않은 영향을 미쳤는데요. 자, 내년에 출시될 엑시노스 이천백의 성공 여부에 따라 이 에이피에서 사용되는 비용을 줄이면서 에이피칩 시장 점유율까지 높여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새로운 엑시노스 이천백은 파이브지 모뎀 칩까지 포함한 system on chip입니다. 어, 삼성 파운드리 오 나노 공정에서 생산을 하게 되고요. 다음 달 이십구일 출시 예정인 삼성전자의 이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에 탑재가 될 예정인데요. 어, 최근 출시됐었던, 어, 삼성전자의 이 플래그십 스마트폰에서는 이 엑시노스가 배제가 됐었죠. 성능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엑시노스 이천백을 탑재하면서 이 성능 향상까지 이뤄낼 수 있을지 저도 무척 기대가 됩니다.
자, 삼성의 스마트폰에 삼성의 모바일 에이피칩을 탑재하게 되면서 이 원가 절감과 매출 향상의 효과까지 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삼성전자가 올인하고 있는 이 파운드리에서 생산을 하면서 파운드리와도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제품 성능과 시장의 반응이 좀 좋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